안녕하십니까, 초보텃밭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어제 그 유산균 희석물을 주고 나서 배추를 살펴보니까 좁은 가슴 잎벌레라고 하는 그 유충이 여기에서 좀 발견이 됐습니다. 이게 제일 보니까 그 까만 벼룩 잎벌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몸에 까만 털이 좀 송송 있는 그런 것이 이제 찾아보니까 검은 가슴 잎벌레라고 해서 부랴부랴 오늘 아침에 은행 삶은 물을 주었습니다. 근데 은행 삶은 물을 주려고 이렇게 배추를 하나씩 잎을 이렇게 꼼꼼히 펼쳐보다 보니까 배추 청벌레 그 배설물이 보여서 안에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휴, 벌레 먹은 게 꽤 있더군요. 그래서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잡았는데, 그래서 이제 아침에 퇴근을 하고 지금 다시 출근을 하자마자 지금 하나하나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. 이 배추 속을 지금 결구 중인데, 결구된 속을 이렇게 이 정도 결구가 됐는데, 속을 이렇게 펼쳐 놓으면은 좀 알이 더 찬다고 해서 이렇게 펼치는 작업 할 겸해서 청벌레도 확인할 겸 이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까지 한 줄을 하고 이쪽에도 좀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또 청벌레 그 변이 또 보여가지고 배설물이 보여서 이렇게 꼼꼼히 이렇게 찾아봤습니다. 찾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있죠. 배설물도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정확히 보여드리기는, 이렇게 보니까, 이렇게 찾다 보니까 청벌레가 여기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아침에도 두 마리 잡고 퇴근했는데, 제가 이렇게 아침에도 이게 잡아서 은행물을 뿌려봤는데 죽은 채 하고 있다가 한 1, 2분 지나니까 살아서 막 옆으로 도망가더라고요. 그래서 은행물을 이제 진하게 타서 하면은, 예전에 저쪽에 그 김장무에 청벌레 생겼을 때는 은행물을 좀 진하게 타서 줬더니 그냥 즉사해 버리던데, 그 배추무에 그 약해를 좀 입어서 지금은 예방 차원에서 약하게 주는데, 그 물을 줬더니 죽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배추가 몇 폭이 안 되고 31폭인데 그게 안 되니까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지금 오후인데 출근하자마자 지금 하나씩 지금 살펴보면서 속도 많이는 못 벌려주고 지금 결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, 많이 진행된 거는 아예 뭐 거의 벌려줄 수가 없고 다 부러지니까 이런 경우는 벌려줄 수가 없고 조금씩만 벌려줬습니다. 가능한 것만. 많이 벌려준 건 이 정도고, 이 작업을 같이 병행하면서 지금 배추 청벌레를 잡고 있습니다. 갑자기 이렇게 한 마리가 보이는 바람에 제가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뭐 농약은 안 하고 지금 재배를 하고 있어서 은행물만 갖고 하는데, 은행물을 그렇다고 은행물을 세게 해서 주자니 그러면은 또 약해를 입을 것 같고 해서 뭐 특별한 방법이 없으면은 손으로 잡는 걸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수시로. 오늘도 잡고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또 잡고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가더라고요. 아까 아침에도 은행물 뿌려봤는데 또 배추 쪽으로 가고 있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손으로 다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청벌레를 죽일 수 있는 뭐 친환경 살충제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아니 은행물을 진하게 했을 때는 죽는 건 확인을 했는데, 실험을 해서 무 때 확인을 했는데 지금 진하게 줄 수가 없어서 다른 방법이 딱히 방법이 없으면은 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배추 이 무는 지금 초반에만 달라들고 지금은 전혀 그 청벌레가 달라들지 않고 있습니다. 달팽이도 없고. 이제 배추가 청벌레도 어제 오늘 아침에 처음 발견을 했고, 뾰족한 방법이 생기기 전까지는 손으로 직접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잡아보고 내일 아침에 잡고 또 이틀 쉬는 날이라 쉬는 날 후에 와서 또 잡아주고 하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